안녕하세요. 온라인 창업한 지가 오 년이 돼가면서 참 좋은 점과 또 힘든 점이 공존하는데요. 좋은 점은 제가 이렇게 혼자 시간과 공간에 구애 없이 혼자 제가 자유롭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더군다나 수익까지 창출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소자본으로 하거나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취사 선택 여지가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내가 혼자 모든 것을 해야 하니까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겠고 또 내가 어디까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먹먹할 때가 있죠. 아무래도 직장에서 수많은 사람과 조직에 의해서 함께 일을 하다가 홀로 서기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일정 기간까지는 나를 다시 알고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시행착오를 하면서 온몸으로 부닥치는 것이 결국은 나를 성장시키는 원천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 인 창업을 할 것이냐, 나는 당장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무슨 일 인 창업이냐 하면은 내가 당장 또박또박 급여를 받을 수 있는 노동의 대가를 받는 것이 사는 길이고, 그렇지 않고 조금 직장생활도 오래 하고 또 연금이 나와서 또 자녀도 출가하고 내가 비용을 줄이다 보니까 당장은 생계 유지가 그렇게 급박한 것은 아닌 사람의 경우에는 내가 온라인 창업을 통해서 새로운 그러한 여정을 만들 수 있는 갈림길에 있는 것입니다. 어떻든 간에 지금은 온라인 세상입니다. 우리가 오프라인을 하려고 하면은 수많은 노력이 들어가고 또 매출이 없다 보면은 당장 급여를 줘야 하는 그러한 어려움에 처해 있죠. 하지만 온라인 창업은 내가 비록 몇백만 원을 들어간다 하더라도 당장 집에서 하니까 고정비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매출이 없어도 부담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 인 창업이 마냥 혼자 한다고 해서 성장이 더딘 것은 아니죠. 저는 사실 그동안에 주얼리 판매를 해서 매출이 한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 나온 적도 있습니다. 지금은 정체기를 갖고 있지만 내가 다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디지털 테크닉을 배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죠. 일단 컨텐츠가 있으면은 테크닉만 잘 만들면은 함께 이것이 시너지가 돼서 함께 성장이 가능한 것인데, 우리 퇴직자 시니어들은 아무래도 센스가 더디고 또 아날로그 세상에 오래 익숙하다 보니까 이 발빠르게 움직이는 디지털 세상에 좀 더딘 것은 사실이죠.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냥 힘겨운 것을 그냥 거절하고 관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내가 더 나아가서 내가 부족한 것이 뭔가, 저는 최근에 무기가 되는 스토리 또 책을 샀습니다. 이처럼 내가 부족한 것을 스스로 채워서 내가 언젠가는 그 내가 원하는 목표에 갈 수 있는 그러한 학습 태도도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무자본 창업이 좋은 점과 어려운 점이 있지만 여기서 우리는 좋은 점을 취사 선택을 해서 내가 혼자 다시 한번 성장을 향해서 꿈을 꾸는 것입니다. 내가 당장 일 년, 이 년 하고 때려치는 것이 아니라 될 때까지, 될 때까지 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록 지금은 정체기를 걷고 있지만 힘들지 않은 이유가 아침마다 매일매일 그 에스엔에스에서 나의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는 이 작은 나비 효과가 언젠가는 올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확신을 갖고 일을 하다 보니까 비록 내가 혼자 하고 외롭지만 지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장의 변화를 만드는 것은 오롯이 나의 몫이기 때문에 내가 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저는 요즘에 특히 내가 집중하는 것이 이렇게 책을 쓰는 이러한 책들을 보면서 나의 부족함을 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나의 노력과 투자에 따라서 우리 꿈은 함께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 하루하루 이제 퇴직자 시니어라고 하면은 시간과 공간에서 얼마나 자유롭습니까? 아침에 일어나면은 내가 출근할 때 정말 저녁에 지친 몸으로 그 출근하는 것이 사실 전반전 젊은이들에게는 운명이지만 퇴직자 시니어에게는 그와 같은 운명을 다시 경험할 수가 없는 것이 아쉬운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직장생활하는 것이 힘들다고 할 때 힘들다 하지 말고 거기서 즐거움을 찾고 거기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내가 퇴직하는 그날 그 콘텐츠가 나의 창업이 아이템이 돼서 내가 다시 새로운 길을 갈 수 있는 그러한 전반전의 힘겨운 시간이 아름다운 그러한 터전이 되는 기쁨을 갖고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생각하면은 그 아침 일찍 출근하고 또 저녁에 늦게 들어오고 지친 그러한 모습이 그 당시에는 때로는 내가 힘들었지만 이제는 되돌아올 수 없는 강이기 때문에 그날이 그립고 아쉬운 것이죠. 그래서 지금 저희 이야기를 듣는 젊은이들은 십 년, 이십 년 뒤에 미래를 미리 준비하고 저와 같은 퇴직자는 지금 당장 내일 아침에 온라인 창업을 여러분의 갖고 있는 고유한 아이템으로 시작을 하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이 온라인 창업에서 새로운 그러한 성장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